안녕하세요. 저는 이선우.
저는 이승우예요.
저희는 보통형제입니다. 자, 오랜만에 콘텐츠를 찍는데 요즘 유행하는 두바이 쫀득 쿠키를 한번 먹어보려고 사왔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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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해서 사왔는데요. 자, 피디님 어딨나요? 어! 근데 쫀득 쿠키는 없어?
없어?
여기 있지요. 짜자잔.
이게 그 기다리고 기다리는 쫀득 쿠키.
맛있겠다.
우와.
자, 한번 하나씩 놓고.
하나 일단 줍고 와봐. 근데 어떻게 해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형 이선우 형이 한번 먼저 잘라볼게요. 짜잔. 자, 간다.
여기다 내려놓고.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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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보세요.
우와.
피디님 놀라셨어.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이소, 이소, 이소. 잘라보세요, 잘라보세요, 잘라보세요.
나도 잘라볼게요.
우와.
우와.
속둑, 속둑.
속 한번 보여주세요. 손으로 들어서 보여주세요.
와.
우와.
우와, 너무 맛있겠네.
아, 맛있겠다.
와, 초콜릿 진짜 진합니다. 다 묻었어. 자, 먹기 전에 한번 설명을 해보죠. 자, 냄새는 진한 초콜릿 냄새가 납니다. 저기 다 묻죠? 그리고 안에는 카다이프면이라고 굉장히 바삭바삭한 식감을 살려줄 것 같습니다. 자, 먹어볼까? 하나, 둘, 셋.
바삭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동생 승우도.
너무 맛있다. <laughs>
다음 승우 보여주세요.
오, 한입 컷.
맛이 어떻습니까?
이게 초콜릿이라 다 쫀득해가지고 입안에 모여줘야 하는데 이게 바삭해가지고 완전 그냥 쿠키 같아요, 쿠키. 맛있다. 너무 맛있다.
몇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느끼해.
어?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아빠 피디님 이거 한번 시식해 보십시오.
저도 먹어도 됩니까?
네.
아.
여기요. 아빠 피디님.
안녕하세요.
아빠 피디님도 잘라보겠습니다.
아빠 PD님입니다. 이야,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두바이 초콜릿. 아유, 침이 나오네요.
자, 잘라야죠, 잘라야죠.
먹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잘라볼게요.
여기.
자, 저는 맨손으로 잘라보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짜자잔.
우와, 조개 같아. 이거 바지락이에요?
우와, 이거 가득 찬 거 보여요?
이거 바지락이에요?
우와, 카다이프면이 이렇게 많다고? 카다이프면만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때요? 와, 초콜릿.
소리 들리세요?
맛있죠?
아니 여기는 두바이? 자, 이제 한 번에 먹어볼게요.
근데 여기 역시 어른은 다르군.
아니 이렇게 면이 이렇게 얇을 수가 있나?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바삭해?
바삭한 건 바삭한 건데 찹쌀떡보다 더 얇아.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니 이거 마시멜로 아니? 마시멜로 같은데?
와, 너무 맛있는데?
의심이 됩니다. 의심이 돼요.
야, 어?
근데 단점이 두 개나 있습니다.
그것이,
두 개째. 저 진짜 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엄마한테 혼나요. 이러면 손 잘 씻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묻었다, 승우.
아,
아, 손에 묻었다. 여기 또 묻었는데?
뭐하는 거죠?
오, 진짜 피디님.
여기도 묻었는데?
아빠 피디님도
와와와와와.
여기도 묻었어.
묻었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묻었다.
아빠 피디는 상관없어요.
여기도 묻었어.
아빠 피디가 다 먹을 거야.
아, 저도
저도 마저 시식해봅니다.
한 번에 다 먹습니다.
와. 아니, 사람들이 괜히 두바이 쫀득쿠키 하는 게 아니네.
그러니까 두바이, 두바이 이러는 게 아니네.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습니다. 응, 아빠 PD랑 나눠 먹을 사람.
또 먹는다고?
엄마 PD 줘볼까요?
네.
너무 느끼하지 않아?
자, 이제 엄마 PD를 불러볼까요?
아니요, 아니요. 저녁
엄마 PD가
엄마 PD.
오늘, 아니, 아니야. 이거 먹고 오늘 저녁밥 먹지 마세요. 저녁밥 먹지 마세요.
네? 저희가 이거 먹었는데요. 아, 근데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진짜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못 먹겠어요. 느끼해!
아니, 맛은 있잖아요.
아니, 너무 느끼해!
자, 오늘 내린 결론. 너무 맛있지만 느끼해서 한 개 이상은 먹지 못한다.
너무 느끼하다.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재판 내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두바이쫀득쿠키 먹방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재밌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느끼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느끼 또 할 것 같아.
아, 너무 많이 샀어. 아, 너무 많이 샀어. 아.